LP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아바타 아나운서 유미입니다. 지금 북한 전문 기자 마영애 미국 뉴욕 뉴저지 LPNTV 특파원이 예비역 장군 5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토론회를 하고 있는 서울 용산 전쟁 기념에 나가 있습니다. 마영애 기자.
LPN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PNTV 뉴욕 뉴저지에서 온 마영애 특파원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미국이 아닌 서울 용산 전쟁기념관입니다. 지금 저 안에서는 예비역 장군들이 지난 9.19 남북 군사협의로 약화된 대한민국 안보 영향에 따른 대응책에 대한 구국대 토론회가 열고 있습니다. 행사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진참 장군님을 만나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이진참 장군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에서 온 마영애 특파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장군님의 주요 약력을 보니까 육군 참모총장을 겸임을 하셨고 체육청소년 부 장관을 역임하셨고 또 국회의원까지 연임하신 그런 화려한 경력에 또 현재는 헌정회 국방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시기에 어떻게 제가 불러야 될지 참, 예, 답답합니다.
<laughs> 예, 괜찮습니다. 저는 군대 생활 오래 했으니까 장군으로 불러주시면
네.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장군님으로 예, 불러드리겠습니다. 지난 9월 19일 판문점 선언에 대해 육군 참모총장 출신으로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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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난 9월 19일 날 그 대통령께서 북한을 가셨는데 국민의 동의 없이 갔대요. 또 거기서 모든 것을 이제 국군 장병과 또는 군 장군들과 상의도 없이 거길 가가지고 군사공동위원회라고 하는 것을 자기들이 자청하면서 거기서 이제 결정한 사항이 그래서 군대를 갖다가 있음으로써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게 아니고 또 김정은이 좋아하는 짓을 다 하고 왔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현 입장에서도 지금 경제력은 강하지만은 군사력이 강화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과연 그렇게 해가지고 이 나라가 이제 국가 전망을 좌우하는 군사력인데 이게 되겠는가 해서 전 장군을 비롯해서 전 장병이 지금 아주 우려를 표명할 뿐만 아니라 지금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오늘 이 때 얘기가 되겠지만은 그 얘기는 제가 다시 하지 않지만은 지금 평화만을 강조하는데 평화는 구두선에 말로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전쟁 준비하지 않고는 평화가 유지될 수 없다는 것을 우선 말씀드립니다.
네, 잘 알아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적화 통일이 된다면 우리 남한 사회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저 김일성이가 원래요, 무려 적화 통일 야욕을 노리고 50년도에 전쟁을 일으켰죠. 그때 굉장히 많은 인원이 피해 받으셨죠. 그 후에 이제 휴전이 된 다음에 거의 900여에 가까운 말하자면은 침투하고 또 이제 이쪽에 이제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우리는 그동안 전쟁 준비만 했지 월남전에도 참전해주고 하면서 평화를 주장하고 경제 발전을 시켜서 근데 지금 원자탄까지 만들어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이번에 9.19에 하늘도 비워주고 또는 바다도 비워주고 육지도 다 비워줬어. 그래가지고 두루두루 만들었는데 이것은 도대체가 군인이나 또는 모든 국민들이 생각할 때 이해를 못해. 그래서 오늘 그걸 토론하고 규탄하기 위해서 오늘 모인 거니까 나중에 자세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시간이 없어서 제가 간단히 우선 요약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이진삼 장군님 잘 알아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우리 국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평화는 목표입니다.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쟁 수단을 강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쟁을 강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중요한 것이 전투력을 가지는 거 아닙니까? 전투력을 갖지 못하면은 이것도 국가 종망이었는데 공산주의와 우리가 싸우는데 같은 민족입니다. 민족인데 이것을 이번에 강화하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없어졌다고 할 적에는 우리 5천만 국민이 세습체제, 단일 지도체제, 공산당과 수령을 위한 국민밖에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사람들이 삼촌도 죽였죠? 형도 죽였죠? 또 엊그저께 은하수 그 악단들 무슨 이유 걸어가지고 다 또 처형했죠? 대한민국 군인 중에 거의 반 이상을 숙청하고 이놈들은 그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앞으로 강력한 군사 독재 체제를 유지하는 데 대해서 우리는 근본적으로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군사력을 증강시키는 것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럼 행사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2부 토론회는 유튜브 사이트에서 예비역 장성이라고 검색하여 상세한 토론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마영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LPNTV 유미입니다.